내가 발견했어. 내가 발견했어.
그렇지.
제가 능이 발견했어요. 이야, 이야,
여기는 내 능이 밭이야. 또 발견했어. 야간 산행 능이 얼굴 보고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 시커머니 짱짱합니다. 짱짱해. 수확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푸짐합니다. 푸짐해.
푸짐하다. 와. 영상, 어머, 요거 밑에 여기 또 있어.
어? 큰 거?
아니.
와, 여기 작은 새끼였었는데 이렇게 커버렸잖아. 크잖아.
아, 야.
여기. 자, 아, 형이 진동합니다.
아, 그러게. 거기 있네. 야, 얘는 좀 컸다, 그래도.
얘는 크잖아.
오.
내 손도 크지만 얘도 크네.
그래, 어우, 얘 크다.
큰 능이 잡아냈습니다. 능이야 반갑다. 자, 줄줄이 막 수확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푸짐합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낙엽에 덮여 있네요. 자, 보시면 청청이네, 청청이. 구독자, 시청자님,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늘 즐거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참으로 이쁩니다. 멋있습니다. 단풍도 서서히 들기 시작했고,
와.
내가 발견했나?
저는 이렇게 줄로 되어 있는 거 처음 봅니다. 와, 대단합니다.
푸짐합니다. 오늘은 야간 산행입니다. 능이 얼굴을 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한번 열심히 움직여 봅니다. 시청자, 구독자님 반갑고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산행지 도착했습니다. 저 능이가 반겨줄지 얼마나 컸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능이 얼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깜깜합니다. 기쁨을 줄지 본격적인 능이밭에 도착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크게 뜨고 이쪽으로요.
능이밭에 도착했습니다. 길을 다른 편한 길로 올라가려다가 내렸습니다. 지금 드디어 도착했어요. 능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요 밑에 쪽으로 능이가 밭이 형성이 됐으니까 요 밑에 쪽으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자고. 조금만 더 밑에 쪽으로.
최대한 좀 밝게.
난 최대야 이게 지금.
이 주변 쪽으로 많이 놔둔 곳이라서 한번
여보, 능이.
어디 맞네.
나 발견했어.
한 무더기 발견. 야,
내가 발견했어. 내가 발견했어.
그렇지. 요
제가 능이 발견했어요.
한 무더기 발견했습니다. 여기
우와, 세상에.
한 무더기 이쁘게 자라고 있네.
이야. 이야. 이야.
여기는 내 능이밭이야.
그래, 인정.
<laughs> 네, 한 무더기 발견.
인정. 그래도 찾은 건 내가 찾았어.
여기도 있네.
어디?
내 능이밭에 풀어놨더니 바로 발견하네요.
발견했어, 내가. 혹시 개미 있을지 모른다 그랬으니까 요걸로 슐슐슐슐.
이뻐. 능이가 이제 수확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가면 서리 내리고 날씨가 추워져서 성장이 더 이상 안 될 것 같으니까 이거는 수확을 단단합니다. 단단해.
예.
단단해. 이쁜 꽃능이. 그래도 마지막으로 또 반겨주니까 반갑습니다. 대공이 굵고 실하네. 이렇게 흙은 이렇게 포자가 좀 많이 남을 수 있도록 끊어서 뿌려주고.
요.
꽃능이.
이야.
꽃능입니다. 꽃능이 받으십시오. 자, 꽃능이.
이야.
꽃능이는 여기. 됐고, 나머지는 내가 찾아올게.
나머지는 자기가 찾아와.
오, 발견. 또 발견했어. 여기. 자, 야간 산행 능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좀 풍성했으면 좋겠는데요. 잘 보이고 있네요. 이쁜 버섯들도 아기자기 솟아나고 있네요. 뽀글뽀글 솟아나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을 더 천천히 살펴서 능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이 발견. 능이 발견했는데 얘는 애기인데, 너무 애기. 이제 자라나온 거. 오, 큰 애기 하나 잡았어. 큰 어미다, 어미. 어미 봤어요, 어미. 여기 어미 빵 그렇네.
손바닥만 해. 손바닥만 해. 탱탱합니다. 우와. 우, 작품인데. 작품이야, 작품. 야간 산행 능이 얼굴 보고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 시크무니 짱짱합니다. 짱짱해.
됐어.
야간 산행에서 능이 수확합니다. 능이가 반겨주니까 아, 기쁘네요. 늦게라도 반겨주니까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큼지막합니다. 이렇게 큰 능이 얼굴만 합니다.
우와, 진짜 얼굴만 하다.
자, 얼굴만 한 내 능이 얼굴만 합니다.
이야, 이쁘다.
이쁘죠? 이렇게 포자를 심어주고,
아, 포자 심어주는 거야? 아, 다음에 또 나라고?
그러지. 많은 포자가 또 번질 수 있도록.
알겠어요.
요즘에 잘 봐요. 저기도 있네. 나무 밑에.
어디?
와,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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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여기도 있습니다. 오, 여기도 능이 둘둘 있으면 둘둘 잘 보이네 이제.
오, 오, 그러게. 거기도 있네.
오, 여기 짝짝짝짝.
오, 좀 자랐네.
클 만큼 컸어. 이제
어이구, 야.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자, 여기 우리 아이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컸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충분히 댓글이 장만했어.
야, 올해 거 치고는 그래도 양호한 거다. 이 정도면.
자, 줄줄이 막 수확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푸짐합니다. 푸짐해.
푸짐하다. 와.
조금 더 살피면 더 수확도 있을 것 같으니까 잘 살펴보도록 하면 좀 나올 것 같아.
야, 대박이다.
너가 봤던 데 또 있다. 너가 봤던 데 위에 낙엽에 덮여 있어. 낙엽에 덮여 있습니다. 숨어 있네요. 빵그랑이 성인, 자기가 성인 줄 알아. 여기 숨어 있는데 낙엽에. 낙엽에 숨어 있습니다. 이거 봐. 완전 숨었어. 숨었다가 딱 걸렸어. 야, 낙엽 숨어서 이제 막 나오고 있네.
여기도 있네. 바닥에 납작해졌네. 얘는 안 크고. 이봐. 여기 발견.
어디?
여기 있잖아. 이거 못 보던 거네. 이렇게 컸잖아. 여기 바닥에 있잖아.
아, 걔는 진짜 완전 바닥.
바닥에 안 크고 난쟁이처럼 커져버렸네.
야, 완전 완전 바닥에 있네, 얘는.
난쟁이 바닥.
이렇게 두 개 있네, 두 개.
두 개 있고 여기 있고 대공만 크잖아.
그러게.
이렇게 바닥에 납작하게 여기 붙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안 커져버리고 키가 못 자라버려서 키가 납작한 능이 바닥에 붙었어.
그러니까.
어이구, 이봐.
어우, 진짜 붙어버렸네.
납작합니다. 납작한 능이 한밤중에 발견했습니다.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야, 올해는 크지를 못하고 바닥에 붙었네. 진짜 바닥 잘 봐야 되겠다.
그래도 이쁩니다.
그래도 그 정도면 크네.
이쁘요.
올해 치고는.
먹는, 원래 지금 크고 좀 큰 것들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보면은 얘도 더 이상 안 클 것 같고 대공만 굵으네.
대공만 보면.
이렇게 충분히 약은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떼끄리 장만해 봅니다. 이렇게 능이들. 여기는 크네. 손바닥만 해.
어디, 어디, 어디?
여기는 손바닥만하게 자랐네. 이봐. 그래서 일주일 만에, 여기도 4개 있다.
응?
2개, 2개.
어디, 어디?
막 있네. 봐, 여기 작은 새끼였었는데 이렇게 커버렸잖아. 크잖아.
아, 야.
여기. 자, 아, 형이 진동합니다.
아, 그러게. 거기 있네. 아, 나 올라가야 돼.
능이 형이 진동을 해. 여기.
올라가야 돼.
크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올라. 오, 오, 오.
나도 내가 줬을 테니까.
저기 떨어졌어.
나도. 야, 능이 크잖아. 자, 손바닥 능이 발견했습니다.
오, 잠깐만. 카메라 감독이 올라가야 됩니다.
손바닥만한 능이 여기 한밤중에 발견했습니다.
이야, 오. 야, 얘는 좀 컸다, 그래도. 오.
얘는 크잖아. 내 손도 크지만 얘도 크네.
그래, 오, 얘 크다.
큰 능이 잡아냈습니다. 능이야 반갑다.
이야.
반가워. 여기에도 있잖아. 이봐.
어디?
줄줄 있잖아.
아, 그러게.
막 나오잖아.
아, 줄줄이 있네.
3개, 4개.
오, 여기 이렇게 줄줄이 줄줄이.
3개, 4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자, 여기 우리 아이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컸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충분히 떼끄리 장만했어.
야, 올해 거 치고는 그래도 양호한 거다. 이 정도면.
자, 줄줄이 막 수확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푸짐합니다. 주변에 잘 살펴, 금방 여기 위에 갔다 올 테니까 저 큰 거 찾아가지고 큰 거 하나를 따갖고 올 테니까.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어디?
오, 큰데. 커, 커, 커.
가만히 있어봐.
가는 길에 있어. 야, 손바닥만 해.
해대는 거 영상. 어머, 요거 밑에 여기 또 있어.
어? 큰 거?
아니, 크진 않은데 작은 건데.
어.
어머,
여기 손바닥만한 거 있어.
여기 또 하나 있어.
따라와. 손바닥만한 능이 잡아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낙엽에 덮여 있네요. 자, 보시면 많이 컸습니다. 큼지막합니다. 여기, 여기 청청이네, 청청이. 이쁩니다. 향 좋습니다.
야, 이쁘다.
아, 향버섯입니다. 향버섯. 좋습니다. 늦게라도 반겨주니까 기쁨은 배가 됩니다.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아, 늦게 생을 마감하는 것 같네요. 능이가 환경이 이제 좀 안 맞는 모양입니다. 여기 또 능이가 있고요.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이 왔어. 참으로 이쁩니다. 멋있습니다. 단풍도 서서히 들기 시작했고, 아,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두 번째 능선을 이동해 봅니다. 두 번째 능선에서 뭐가 보일런지 두 번째 능이 밭자리로 이동해 봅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능이 능선, 자, 앞으로 따라오세요. 두 번째 능이 능선. 여기 잘 보면 송이도 나오는 곳이고, 아, 송이는 너무 저게 해서 보기가 힘들고, 풍성한 능이버섯을 보려고 해. 능이버섯 밭자리로.
능이를 숨은 그림 찾기야.
점점 단풍이 들어가고 있어. 이봐, 알록달록.
우와, 나뭇잎 색깔이 변했다.
알록달록 해졌어. 아, 골짜기에 큰 소나무도 쓰러져 버렸네. 소나무 여기 멋진데 내가 한번 올라가 볼까?
위험해.
아, 이 정도는 뭐, 이 정도야.
우와, 멋지다.
멋있네.
진짜 멋있다. 산도 알록달록 변하고. 아, 진짜 멋있다.
참 산은 멋있습니다. 이 손수건도 좀 집어넣고 땀 닦는 전용 손수건인데, 구독자 시청자님, 아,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늘 즐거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따라오세요.
네.
자, 숯불을 헤치고
아, 진짜 가을이다. 낙엽은 우수수수수수. 우와.
낙이 바로바로 떨어져.
낙엽은 우수수수 떨어지고 잎 색깔도 틀려지고.
가지버섯이잖아. 가을이 되면은 가지 색깔이 나잖아.
어머,
보라색. 가지 색깔이잖아.
어머, 얘 되게 예쁘다.
가지버섯도 뭐 식용 가능한 거야.
아, 얘가 가지버섯이야?
색깔이 비슷하지?
오, 되게 예쁘다, 얘 색깔.
색깔이 비슷하잖아.
오, 가지 색깔하고 똑같다.
그래서 이름이 가지버섯이라고 해.
오, 신기하네.
식용 가능하고.
아, 식용 가능해, 얘는? 오.
야,
자연님이 발견한 줄능입니다. 와, 저는 이렇게 줄로 되어 있는 거 처음 봅니다.
내가 발견했나?
와, 대단합니다.
줄줄줄줄.
아, 정말 예쁘네.
이런 것이 사각지대에 있거든.
그러니까, 와.
딱 사각지대야 이게. 보면은. 그래도 늦게까지 이렇게 자라줘서 고맙고 반가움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반가운 능이. 능이가 반갑다. 여기 상단부. 이제 더 이상 크지는 않을 것 같아.
이제 추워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더 이상 더 이상 크지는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반겨주니까 너무 반갑네. 고맙고 대견스럽기도 하고 쑥쑥.
올해 진짜 귀한 능이다.
진짜 귀한 능이.
올해 진짜 귀한 능이야. 와.
나옵니다. 나와. 푸짐합니다.
야, 진짜 <laughs> 푸짐하다.
푸짐하다. 푸짐해. 딱 놓고,
아, 진짜 푸짐하네.
푸짐한 꽃능이 이쁩니다. 이뻐요.
야, 대단하십니다.
한 무대기, 한 무대기 바로 1kg 나오네. 그래도 이렇게 반겨주니 몇 개까지 능이가 반겨줘서 고마울 따름입니다.
이야.
이렇게 수확을 해봅니다. 자, 모두들 풍성한 가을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덥다. 이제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 잠깐 쉬어와서.
단풍 구경 잘하고, 단풍 구경도 잘하고, 능이 얼굴도 보고,
응? 그러게. 아주 좋은 산행이었어요.
오늘 산행은 만족하고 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산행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